오늘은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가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나단을 통해서 다윗을 책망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를 향한 음욕을 품고 시간을 좀 오래 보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를 얻기 위해서 충신이었던 우리아 장군을 전장의 맨 앞에 보내서 죽게 했죠. 그리고 나중에 장례를 치르는 이후에 밧세바를 자기 자신의 궁에 들여서 아내로 맞이합니다. 아무도 몰랐을 법한 이야기였고 임신한 후에 아기가 태어난 후의 일이기 때문에 적어도 1년 이상은 됐을 거다, 이렇게 우리가 예상은 합니다. 사건 직후 약 1년이 넘은 기간 후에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냅니다. 읽진 않았지만 11장 27절 보면은 맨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행동한 행동을 좋게 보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보내사 그가 과거에 했던 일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나단 선지자가 처음에는 점잖게 비유로 얘기를 했습니다. 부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하고 이야기가 나갑니다. 부자는 자기 많이 있는데도 가난한 사람 하나 남은 거 빼앗아 가지고서 손님 대접했다. 다윗이 그 이야기를 듣고 이런 일을 한 사람은 4배나 갚아줘야 한다. 그리고 마땅히 죽어야 한다. 이렇게 쉽게 얘기를 했죠. 그러자 나단 선지자가 그 유명한 말씀, 당신이 그 사람이다. 이 말씀으로 이제 이야기가 일단락이 됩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다. 다윗은 자기에게 하는 얘기라는 걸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겁니다. 자기에게 하는 이야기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뉴스를 많이 보죠. 여러분 뉴스 좋아하십니까? 얼마나 뉴스를 좋아하는지 뉴스쇼라고 그럽니다. 뉴스쇼. 뉴스가 쇼일까? 아무리 뉴스를 봐도 쇼라고 할 만한 이야기들이 제가 볼 때 없는데 말이죠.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사건이 일어나고 피해를 입고 전쟁이 있고 가뭄이 있고 홍수가 있고 그런 이야기들인데 그거를 쇼라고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가만히 묵상해 보면은 너무 좀 비참하고 잔인하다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왜 사람들은 뉴스를 쇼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날마다 보면서 그렇게 즐거워할까요? 좋아하니까 쇼라 그러는 거 아닙니까? 왜 좋아하냐? 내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입니다. 내 얘기라면 그렇게 사고 났다, 사건 터졌다, 집이 무너졌다, 불났다, 이런 얘기를 쇼라고 할 수 없죠. 내 얘기가 아니라 남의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극장에 가면 팝콘을 팝니다. 저도 가끔 아이들 데리고 극장을 가끔씩 찾는데, 우리 어린아이들 볼만한 것이 있으면은, 괜찮은 영화들이 있으면 가끔 갑니다. 가면은 늘상 하는 게 이제 팝콘을 하나 사다 놓고 같이 이렇게 나눠 먹어요. 팝콘이라는 것은 가볍고 여러분 먹어보면 짭짜름 달콤하면서 그 안에 영양분이 든 것도 없지 않습니까? 팝콘을 가지고서 쓸어 가지고서 진지하게 먹는 사람 없죠. 팝콘을 입에다 던져서 먹습니다. 그만큼 relaxation, relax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enjoy하면서 본다는 것입니다. 왜 영화를 보면서 팝콘을 먹으면서 볼까요? 여러분, 그것은 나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의 이야기에 대한 스토리를 보기 때문에 굉장히 즐겁게 기분 편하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막 피 흘리면서 죽어가도, 사건이 터지고 비행기가 떨어진다 그래도 팝콘을 입에 던지면서 봅니다. 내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늘 나에게 나의 이야기를 하는데 둘러싸여 있지 않고 남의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늘 둘러싸여 있습니다. 거기에 익숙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책을 펴고 한번 읽어보십시오. 성경책을 펴고 읽을 때 왜 우리에게 감동이 다가오고, 왜 우리 마음이 가슴을 여미게 하고, 왜 나의 손이 모아지게 하고, 왜 마음이 하나님 앞으로 가게 되느냐. 그 이야기는 성경이 바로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나에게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남에게 던지지 않습니다. 나에게 이야기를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가슴 아프고 때로는 펴서 읽기가 싫을 때도 있습니다. 왜? 나에게 이야기를 하시니까. 어떨 땐 굉장히 부담이 될 때도 있습니다. 나에게 대한 이야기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나단은 비유를 들어서 다윗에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비유로 말씀하셨죠. 신약 성경에 보면은 비유를 parables라고 합니다. parables라고 할 때 para, P-A-R-A라고, para라는 뜻이 옆에라는 뜻입니다. 뭐뭐의 옆에, 내 옆에 이야기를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비유하는 것이죠. 나의 사건이 진짜 오리지널 스토리가 있고 그 옆에 이 오리지널 스토리를 비유하는 비슷한 이야기. 진짜 이 이야기는 이 사건은 아니에요. 근데 동일한 본질이 같은 이야기를 옆에다가 딱 갖다 두는 것입니다. 옆에다가. 그래서 이 옆에 있는 것을 통해서 진짜를 볼 수 있도록, 그게 parables, 비유입니다. 씨앗 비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대표적인 비유이죠. 씨앗과 그걸 심었을 때 나는 이야기, 새들이 먹는 이야기, 햇볕을 못 받는 이야기, 심기우지 못하는 이야기, 30배, 60배, 100배 열매 이야기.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으면서 살았던 농경시대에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이야기로 옆에다 갖다 둔 거죠. 그 이야기를 통해 내 자신을 보라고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parables, 비유를 듣고서 나의 이야기로 듣는 사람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전부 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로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이야기로 받아서 내 귓가에 대고 하는 말씀으로 듣는 경우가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 다윗의 이 이야기를 좀 더 살펴보면은 여러분 성경이 있으신 분들은 11장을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 장군을 전장에 보내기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너무나 많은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그의 생각과 그의 마음과 사고 체계가 변화되고 진행될수록 하나님이 그 사이에 말씀 주실 수 있는 구간이 많이 있었습니다. 11장 2절의 하반절을 보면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자, 한 여인을 보면서 마음속에 이제 음욕이 들어왔어요. 아름다워 보인다고 판단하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거죠. 자, 내 생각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을 때 어떻게 정욕을 향해서 죄를 향해서 펼쳐지는지를 보십시오. 말씀이 없을 때 말입니다. 자, 3절에 보니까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자, 이미 정욕의 마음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사람을 부릅니다. 얘야 하고서 종을 불렀습니다. 종이 왔습니다. 종에게 그 지역에 가서 저 여인이 누군지 좀 알아보라 라고 말을 하는 그때에 주의 음성이 들렸다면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겠죠. 그러나 이 행동을 하는 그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 옆에 없으니까 그 행동을 그대로 그냥 진행시킵니다. 자, 다윗은 여기서 멈추지 않죠. 4절에 보니까 또 하나의 행동을 합니다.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이번에는 그 여자에 대해서 뒷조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여인을 전령을 보내서 데리고 오게 합니다. 그때까지 기간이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들리지 않으니까 이 행동도 그냥 이 생각도 행동으로 옮겨버립니다. 전령을 보냅니다. 가서 그 여인을 나한테로 데리고 오라. 종들은 몰랐겠죠. 왜 그렇게 했는지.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마음을 다 뚫어보고 계셨습니다.
나중에 여인이 임신하고 사건이 터집니다. 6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로 보내라 하매. 6절에 이번에는 요압 장군을 보냅니다. 우리아 보내서 우리아를 오게 합니다. 왜 오게 합니까? 사건 숨기려고, 어떻게든지 작전 짜보려고 요압 장군 충신을 보내서 또 오게 합니다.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일이 없습니다. 다윗은. 아니요, 들었을 거예요. 제사를 드렸으니까. 그러나 자기의 이야기로 듣지 못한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 내 귀에다 대고 하시는 주의 음성으로 듣지를 못합니다. 남의 이야기로 듣고 자기가 엉뚱한 죄를 범합니다. 8절에 보니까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자, 우리아 장군을 직접 만납니다. 그리고 우리아하고 대화를 합니다. 왜 대화합니까? 자기가 범죄한 것을 숨기기 위해서 우리아 장군을 작전을 펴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대화 중에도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나중에는 우리아 장군이 회유가 안 되니까 전쟁 맨 앞으로 보내죠. 그리고 나서 그 부하가 와서 적진에서 우리가 패했습니다 하고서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아 장군도 그 앞에서 싸우다가 전사했습니다 하면서 울면서 얘기를 하죠. 그러자 여러분, 다윗이 뭐라 그럽니까? 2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다윗이 뭐라 그럽니까? 너무 그걸 태연하게 받아들입니다. 이 일로 걱정하지 마. 칼이라는 것은 원래 이 사람도 죽이고 저 사람도 죽이는 거야. 죽을 수 있지. 전쟁하다 보면은 뭐 우리아 장군이라고 별 수 있나? 우리아 장군도 죽을 수 있는 거야. 괜찮아. 너무 걱정하지 마. 이렇게 위로하는 것처럼 마음이 넓은 것처럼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 마음 가운데는 뭐가 있었습니까? 기뻐하는 것이 있었죠. 아유, 나 살았다. 우리아가 죽었으니까 이제 밧세바가 내 아내가 될 수 있겠다. 27절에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장례까지 치러줍니다. 완전 범죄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가 임신시켰던 밧세바의 아내가 태어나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우리아 장군의 아들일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었겠죠. 모든 것이 완전 범죄처럼 숨겨졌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생각의 뿌리의 의도까지 다 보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든 어떤 말을 하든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들리든 들리지 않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그 생각의 의도까지 전부 다 파악하고 계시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다윗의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다라고 말하고 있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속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parables, 비유로 오늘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늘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주의 음성으로 듣지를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주의 음성으로 듣지를 못한다. 내게 주시는 음성으로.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사람을 보내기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 인생 가운데 사건을 보내기도 하십니다. C.S. 루이스라는 사람은 그의 아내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고통에 대해서 책을 썼죠. 고난은 하나님께서 신자들을 깨우시는 메가폰과 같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메가폰은 여러분 얼마나 큽니까? 볼륨을 크게 하면 귀가 찢어지듯이 아픕니다. 우리가 너무, 물론 모든 고난이 그런 것은 아니에요. 고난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어떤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목소리를 크게 메가폰처럼 울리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무엇을 뜻합니까? 우리가 주의 음성을 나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잘 못 듣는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어떤 한인 2세 여자분이, 젊은 여자분이 소설책을 썼는데 제목이 H마트에서 울다라는 책이었습니다. H마트가 여러분 뭡니까? 우리 한인마트 아닙니까? 유명하게. 그러니까 뭐 그 마트가 어디든지 간에 한인마트에 가서 울었다는 거예요. 왜 울었냐? 자기 어릴 적에 엄마가 가난하고 찢어지기 힘들 때 늘 한인마트에 가서 엄마가 자기를 위해서 장보고 힘들게 장보고 그랬던 그 기억들, 그리고 엄마가 해줬던 반찬들, 엄마가 파를 송송 썰어서 끓여줬던 된장국, 엄마가 깻잎을 간장에 이렇게 양념해가지고 줬던 어머니의 반찬들, 이런 것들이 한인마트에 가면은, 미국 마트 가면 없잖아요, 그죠? 우리 한인 엄마들이 만드는 반찬이 그게 쫙 진열되어 있고 모든 재료들이 자기가 어릴 때 엄마의 향수를 이렇게 끌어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 때문에 고생했던 엄마, 그 마음을 몰랐던 딸이 이제 성년이 돼서 엄마의 그 마음을 이해하고 그 한인마트에 가면은 너무나 눈물이 나온다. 그래서 갈 때마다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그 이야기를 이렇게 책을 다 읽지는 못했지만 그 줄거리를 이렇게 보면서 저는 마음속에 마음이 찡하게 다가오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저도 옛날에 우리 경제적으로 너무나 힘들었을 때 늘 이 정부에서 주는 바우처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 어릴 때는 그 WIC이라 그래가지고 어린아이들 분유나 뭐 시리얼이나 이렇게 주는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과자 뭐 이런 것들. 그러면은 저희도 돈이 없으니까 늘 그거 가지고 마트에 가면은 그거 WIC이 써 있는 것만 살 수 있어요. 뭐 그런 거는 맛있는 것도 없어요. 별로 맛도 없는 것들입니다. 영양분만, 기초 영양분만 딱 있는 거예요. 그럼 그거 사가지고 올 수밖에 없죠. 아이들이 이제 넷이니까 조금 아이들이 이제 크고 막둥이 저기 어린 셋째나 이런 아이들 어렸을 때 이제 첫째, 둘째 하고 뭐 가난하니까 어디 갈 수가 없어요. 뭐 학원을 보낼 수가 있습니까? 어디 뭐 여행을 갈 수가 있습니까? 뭐 교회 개척하고 그럴 때는 뭐 가스비도 없으니까 어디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바우처 같은 거 있으면 그거 가지고 가서 아이들 과자라도 하나 사주는 게 할 수 있는 레크리에이션이었어요. 그러니까 한인마트 가서 그 바우처 들고 가가지고 그거 있는 것만 찾아갖고, 아이들은 모르죠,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아빠하고 어디 놀러 가자 그러면은 파크에 가서 놀든지 아니면은 그 한인마트 가서 바우처 가지고 가서 과자 몇 개 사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거 사러 가면은 아이들에게 뭐 하나 줄 수 있으니까, 내가 내 주변에서 캐시를 꺼내서 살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때 참 많이 울고 많이 힘들었던 그런 마음들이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트에서 울었다는 그 책을 줄거리를 읽으면서 제가 훅 줄거리에 빠져들어가요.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저도 눈물이 이렇게 나더라고요. 그 왜 그랬냐? 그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로 들렸기 때문입니다. 나의 스토리, 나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 내 속에 내 과거와 내 아픔을 쫙 끌어내면서 내 속을 해부하는 것처럼 그 이야기가 들렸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그 이야기 속으로 빠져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의 뉴스는 다 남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해부하며 우리의 의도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깊은 곳까지 끄집어내는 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나의 음성으로 듣지 못하면 우리 모두 다 인생을 팝콘 먹는 여행자처럼 삽니다. 팝콘 먹는 영화관에 있는 사람처럼 삽니다. 여러분, 팝콘 먹으면서 영화관에서 삶이 변화되고 나온 사람 봤습니까? 아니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책을 읽으면 내 마음속에 있는 마음의 의도와 죄의 뿌리까지 성경책은 다 드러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바로 당신이 그 사람이라. 당신에 대한 이야기라. 성경에 나와 있는 요셉과 모세와 다윗과 이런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인물들이에요.
나의 이야기가 1차적으로 아닙니다. 위대한 영웅들의 이야기는 성경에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대신에 애굽의 술사들이라든지 넘어지고 사울의 이야기라든지 다윗을 죽이려고 달려들었던 사울의 이야기라든지 애굽에 나와 있는 왕들의 이야기라든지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라든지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의 이야기라든지 이런 성경에서 정말로 못된 사람들로 나오는 주변 인물들이 진짜로 1차적으로 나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는 그 모든 성경에서 나에 대한 이야기를 듣지 못하니까 우리 삶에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오늘도 내 마음속에 무엇을 드러내시려고 하시나 하고 주님의 음성의 이야기로 듣는 그 순간 우리는 성경책이 내 귀에다가 메가폰을 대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다윗은 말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빛과 등이 없으면 우리 한 발자국도 갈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까? 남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나에게 하시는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요한계시록부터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나에 대한 이야기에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내 삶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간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인생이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저와 여러분 옆에서 다윗처럼 우리아 장군을 보내고 요압 장군을 보내고 전령을 보내고 사람을 보내고 누구를 보내고 행동 하나하나 말 하나하나 할 때 누군가 옆에서 당신 그 행동이 바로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그 행동을 하나님이 평가하고 계십니다 라고 옆에서 누군가가 메가폰을 잡고 얘기해 줄 수 있었다면 다윗은 그 행동을 중간에 멈췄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음성이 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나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듣지 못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큰 범죄까지 나아갈 수밖에 없었고, 선지자를 통해 남의 이야기로 비유로 들었지만 여전히 자기에게 하는 이야기로 듣지 못하고 이와 같은 비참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됩니다. 나중에 밧세바로부터 얻은 아이는 죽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음성이 들리고 계십니까? 지난 주일날 주셨던 말씀, 어제 새벽에 주셨던 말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듣고 여러분 하루의 삶 가운데 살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메가폰을 잡고 오늘도 66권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귓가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이 주의 음성을 날마다 들으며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은혜 받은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